텐베거가 기대되는 종목을 소개드리는 채널. 네, 안녕하세요. 텐기소티비입니다. 어, 어제는 프레스티지바이오파마를 올려드렸고, 어, 오늘은 템퍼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말씀드린다고 했는데요. 어, 오늘의 이제 템퍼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사실 뭐 딱히 이게 추가적인 모멘텀이라기보다는 어, 얼마 전에 이제 며칠 주가가 좀 하락을 했잖아요. 어, 그 대, 대응 방안, 어, 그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제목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잘 가져가자 또는 어, 매수 기회로 삼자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는데요. 뭐 리딩방이나 뭐 종목 추천방 아니고요. 어, 제가 영상을 잘 어, 올리고 싶은데 어, 여건이 그게 쉽지가 않다 보니까 어, 텔레그램이라도 조금이나마 소통을 하기 위해서 어, 만든 겁니다. 아, 그래서 스터디한 거, 어, 제가 그냥 보는 뉴스 원래 텔레 뭐 저장하면서 보는 건데 그런 것들, 시황들 뭐 이런 것들을 어, 컨텐츠 차원에서 이렇게 뭐, 어, 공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심 종목 정도, 관심 종목은 국내 주식만 이렇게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큐알코드로 이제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 템퍼스 에이아이 주가 현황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구십 달러를 돌파를 했었죠. 어, 최고가. 어, 굉장히 이제, 어, 기분이 좋았습니다만은, 어, 크게 다시 조정을 받아서 이런 이제 성장주들은, 어, 이게 뭐 급등도 하지만 급락도 자주자주 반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져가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지금 육십팔 달러까지 조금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지금 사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이제 사야 된다라는 말씀드리겠고, 어, 열 배 갈 종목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 요거 떨어졌다고 홀라당 팔아버리면 그거는 이제 열 배를, 어, 목표로 바라보는, 어, 그런 투자자가 아니겠죠. 어쨌든, 어, 저 역시, 어, 구십 달러에서 조금 더 담았다. 어, 그 이후에 조금 눌렸는데, 어, 어찌됐건 이 타이밍을 사소, 그, 세심하게 너무 이게 신경을 쓰면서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다 보면 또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음 가는 대로, 어, 일단은 크게 우리가 이 시장 자체를 크게 보고 있다면 요거는 나중에 지나고 보면 미세한 파동에, 어, 지나지 않는다, 어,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난 이 하락장에서도 이렇게 템퍼스 에이아이가 임원들 또 씨이오들의, 씨이오의 이제 매도 때문에 하락했잖아요. 요때도 많이들 불안해 하셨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템퍼스 에이아이를 올릴 무렵에는 처음 올리기 시작했을 때는 어, 제 영상이 영상, 제 채널밖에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보도 뭐 어디서 찾을 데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힘들었어요. 영상 하나 만들기가. 어, 이게 검증도 해야 되잖아요. 어디서 이제 뭐 보고서도 뭐 키움증권인가 뭐 하나 있는 거 있었고, 해외 아이비들의 보고서를 직접 보기는 어려우니 뭐 참고할 만한 뭐 그런, 어, 보고서가 다 유료니까 거기 정리돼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뭐 언급한 내용들 뭐 이런 식으로. 어, 근데 그런 내용들로 착, 착, 뭐 검증을 다 해보고 뭐 해야 되다, 교차 검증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 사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근데 올라가고 나니, 올라가는 추세에 놓여져 있다 보니까 굉장히 또 영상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영상들도 많이 참고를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이제 템퍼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어, 제가 생각지도 못한, 어, 그런 내용들을 말씀해 주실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보다도 훨씬, 어, 뭐, 그, 제가 그, 그런 이제 채널만큼, 어, 성장해야 되겠지만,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리다 보니, 어, 그런 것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어, 교차 검증을 한번 해보시면서 또 제가 틀린 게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어, 뭐 본인도 성장하고 저도 성장하는 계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 어쨌든, 어, 이 회사가 이만큼 단기적으로 뭐 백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이제 상승을 했는데 아주 저점에서는 거의 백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단기적으로 끝날 게 아닌 게 모든 빅테크, 정부 정책이 에이아이를 향하고 있어요. 근데 스타게이트 얘기가 나오면서 의료 에이아이, 제가 또 뭐라고 말씀드렸죠? <coughs> 에이아이 투자 중에서도 의료 쪽이 가장, 어, 돈이, 어, 많이 몰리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진시황 시대 때부터 건강과 그리고, 어, 오래 사는 것이, 어, 뭐 모든 사람들의 그런 이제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걸 거예요. 그 삶의 또 목표의 그런 목적, 그런 거의 일부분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이제, 어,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또 아주 막 그 젊은 나이, 젊은 나이긴 하지만 또 아주 어린 나이는 아니기 때문에, 어, 뭐 연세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제 뭐 어리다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서른여섯인데, 어, 이 점 당연히 이제, 어, 조금씩 느끼기 시작해요. 이제 몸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거. 근데 이제 잘 안 되죠. 어, 근데 이제, 어, 느껴집니다. 조금씩 조금씩. 근데 이제 무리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 더 많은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은 더 심화되겠죠. 어, 그런 것처럼 아프면 모든 게 뭐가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어, 이게 사람들의 관심은 어떻게 오래 잘 먹고 잘 사느냐, 이게 아닌가 싶, 싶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으로 이제 돈을 벌고자 하신 분들은 오래 살아야죠. 예, 그래야 주식으로 돈 번 거 충분히 다 쓰고 즐기고, 어, 가져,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제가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자신감을 가지시라는 말씀이에요. 예. 저도 어, 물론 이제 많은 비중을 담은 건 아니고 어, 천천히 계속 저는 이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도 여기 바닥에서도 올라갔을 때 어, 여기서는 못 샀다가 어, 돈이 생겨서 요런 부분에서 한 번 더 샀다. 그냥 계속 사는 입장이다. 비중을 뭐 좀 다른 이제 포트폴리오가 있겠지만 거기에 맞게 제 성향에 맞게 저도 나름 어, 포트폴리오를 운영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시라. 뭐 타이밍이 뭐 요거 여기에서 저점에서 잡고 저점인 줄 알았는데 더 떨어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사소한 예측은 어, 지금 상황에서는 크게 어, 작용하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용기를 가지고 접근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뭐 나스닥부터 해가지고 뭐, 뭐 모든 지수 미국 증시가 금요일에 떨어졌죠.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고 계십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포트폴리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께 어, 전화도 왔고, 어, 물론 이 채널에는 제 전화번호 공개되지 않지만 않았지만 제 다른 채널에서 어, 거기서는 제 채널보다는 증권사의 직원으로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또 거기서는 이제 제 어, 전화번호를 공개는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상담을 받고 템퍼스 에이아이에 대해서도 그, 그때 이제 설명을 드렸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많은 분들이 미국, 한국 주식에만 있다가 제가 미국 주식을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은 가장 이제 어, 우려를 많이 표하세요. 뭐냐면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냐. 어, 근데 미국이 떨어지면 우리나라도 떨어지고요. 미국이 올라가도 우리나라 떨어, 떨어집니다. 어, 그런 걸 따졌을 때 어차피 미국이 떨어질 때는 어, 또 떨어지고 급락을 했을 때 어, 가장 빨리 또 방어가 되는 나라는 어, 미국이죠. 어, 안, 달러가 안전자산이라 우리나라 같은 이제 신흥국에서 어, 다 외국인들 매도하고 다 자국으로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어가 최소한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무조건 비중을 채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작년 이십사 년 팔월 블랙먼데이, 뭐 이때 굉장히 큰 급락이 나오면서 어, 이때 저희 어, 센터에도 상당히 많은 반대매매 물량이 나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아, 그랬을 때 그때 또 우리나라는 하락 추세에서 더 큰 하락 빔이 나온 거거든요. 근데 요 시기도 있었고요. 트럼프가 되면은 뭐 망하느니 마느니 공포가 온다느니 하면서 또 정책 변화에 대한 우려가 어쨌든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요런 것도 있었고요. 얼마 전에는 딥시크가 나오면서 이제 뭐 에이아이 끝나는 거 아닌가 어, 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근데 어, 전혀 어, 그런 거 어, 하루 이틀이었고요. 계속 신고가 달성했습니다. 아, 뭐 소비자 심리지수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어떻게 그걸 다 신경을 쓰면서 주식을 하겠어요. 예, 에이아이가 와도 그거 다 신경 쓰기 어려울 겁니다. 자, 애플도 <clears throat> 스티븐 잡스가 아이폰을 처음 출시했을 때 스마트폰은 일, 이 년이면 끝날 거다. 어, 블랙베리와 키패드가 있는데 이런 이제 뭐, 어, 아이폰에 이런 거는 뭐 금방 적응을 사람들이 못할 것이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중국 견, 중국의 견제와 삼성전자 스마트폰으로 점유율 하락을, 어, 가져오기도 했지만, 어, 몇, 지금 뭐예요? 애플이면은 일 위에 일 위. 뭐 아직까지 신고가를 계속해서, 어, 달성할지 말지 그게 이제 뉴스에, 어, 나오는 부분들인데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죠. 결국에는 엔비디아 딥시크 등장으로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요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쓴 건 아니에요. 왜냐면, 어, 저가, 아, 칩에 대해서 수요가 더 많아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이것도 일주일 정도 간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은 부각이 됐었지만 일주일 정도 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최고로 달리고 있는 팔란티어 같은 경우도, 어, 기억이 나요. 코로나 시절 때 이때 뭐 국방부, 정부랑 뭐 협약한다고 하면서 급등을 아, 한 차례 했었습니다. 요때 지금 뭐, 어, 우리나라에서 요새 많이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했었던 뭐 이런 양자 컴퓨터 같은 느낌으로 요때 투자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뭐, 뭐 하는 회사인지 정확히 몰랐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정부랑 뭐 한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나오는 건 없는 것 같고, 미국 주식을 공부하는 사람들 우리끼리 스터디를 해도 정보도 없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었었다. 어, 이후에 뭐 실적도 안 나오고 뭐 불확실성만, 어, 있고 또 다른 종목에 가다 보니까, 어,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어, 최저점 오 점 팔 달러까지 떨어졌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그거 다 이겨내고, 어, 사상 최고가 연속으로 달리고 최근 며칠, 어, 기술주 하락하면서, 어, 조정받은 정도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우려에 대한 부분들 있을 수는 있지만, 어, 뭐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있다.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작은 거에 흔들리고 하는 거는 비중 탓이다, 이렇게 계속 강조드리는데, 일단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에요. 어, 긍정적으로 하셔야 어찌됐건 버틸 수 있고, 어, 주가가 떨어지면 당연히 우려에 대한 뉴스가 부각이 되는 것이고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올라갈 때는 호재 뉴스가 더, 더, 어, 주목을 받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너무 이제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주, 주식을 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실적을 얘기할 때는 이런 이제, 어, 재무 지표들 이런 것들에 크게 신경 참고를 할 수는 있어도 크게 신경을, 어, 쓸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특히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로, 어, 코로나 이후로 더욱더 심화된 부분인데, 가치주하는 사람들은 다 거의 끝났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어, 일단 어, 지난번에 이제 그 하나증권 본사에서 그 댄 아이브스 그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참여를 했는데, 어, 그분의 이제, 어, 멘트도, 어, 내용도, 세미나 내용도 제가 여기 차, 참고를 한 거예요. 이 내용에. 어, 그분이 뭐라고 하시면, 그분도 역시 성장주를 중심으로 이제, 어, 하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워낙 유명하니까. 근데, 어, 이런 말씀을 했어요. 가장 공감되는 내용인데, 중요한 건 valuation이 아니고 트렌드다. 트렌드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봐야 된다. 어, 트럼프는 에이아이 규제 완화를 이야기하고 있고, 대부분의 국가들의 정책, 빅테크 등이 에이아이에 대규모 투자를 하고 있다. 어, 이런 주류로, 주류로 들어설 종목에 투자해야 하고, 에이아이 혁명을 통해서 리스크를 감수한 투자자만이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해서, 어, 이 주류에 들어설 종목, 저는 그 중에 하나가 템퍼스AI, 팔, 팔란티어는 주류로 들어오면서, 어, 이미 열 배가 갔고, 주류로 들어설 종목에 템퍼스 에이아이를 어, 꼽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 작은 상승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충분 구간에서는 충분한, 어, 매수를 하면서 내 여건이 되는 대로 매수해 나가면서 물량을 늘려나가는, 아, 뭐 한 주, 두 주 못 사면 어때요? 예, 좀 더 비싸게 사면 어떻습니까? 어차피, 어, 더 갈 건데 라는 마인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가면서, 어, 버텨야죠. 계속 뭐 걱정하고 우려하고 한다고 해결될 수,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공부도 하, 하지만, 어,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가져가야 어찌됐건 버티면 버틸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템퍼스 에이아이를 다시, 어, 점검을 해보자 이 말씀을 드리, 드리겠는데, 일단, 어, 많은, 어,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하고 있어요. 이 상장할 때 기준으로 이백 페타바이트라고 하니까 지금 훨씬 더 많아졌을 겁니다. 상장할 때 그 아이알, 그, 그 설명, 기업 설명하는 그 자료, 아이피오 자료에, 어, 이백 페타바이트라고 있었어요. 근데, 어, 지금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 데이터는 더욱더, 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임상 또 분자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 어, 이 데이터들은 에이아이의 모델을, 모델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이 데이터의 크기나 뭐 이런 또 협력하는 병원이나 뭐 이런 빅파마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템퍼스가 현재 가장 앞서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다양한 질병 영역으로 확-, 확장하고 있는데, 뭐 어떤 회사는 폐에 집중하고 어떤 회사는 뇌에 집중하고 뭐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회사들 보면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들 보면. 근데 여기는 그게 아니에요. 심장학, 신경학, 방사선학 다양한 분야로, 어, 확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얻은 데이터를 판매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템퍼스 에이아이의 기술이 특정 질병에 제한되지 않고 이런 이제 확장성이, 어, 충분히 있다. 다양한 의-, 의료 분야에 진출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데이터와 진단의 통합 플랫폼. 어, 진단 테스트 결과를 데이터로 변환해가지고 의사들이 정확한 치료, 치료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시작 단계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데이터, 진단과 데이터를 통합해서 의료 현장에서, 어, 활용도를 높이고 있다라고 이제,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 가장, 어, 뭐 최근에 이제, 어, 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천 개 이상의 의료 서비스 제공자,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지에스케이, 뭐 이런 이제 굵직한 회사 등, 어, 세계 이십 대 제약 기업 중 열아홉 개 회사가, 어, 이 템퍼스 에이아이와 그 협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소프트뱅크, 노보노디스크, 캐시우드, 구글, 최근에 낸시 펠로시까지, 어, 투자를, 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발표가 되면서, 어, 의료 에이아이 얘기가 나왔죠. 예, 그러면서, 어, 주가가 한 단계 더 올라가서 구십 달러 넘은, 어, 부분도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종목도요, 아무리 종-, 몰빵을 해, 하면 얘 버틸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내 그 모든 걸 걸었는데, 어, 올라갈 때도 겁나고, 그쵸? 어, 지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떨어질 때면 이게 끝물인가 아닌가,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요거는, 어, 좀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비중을 많이 낮출 필요가 있고, 대박 종목, 어, 텐베거 종목, 뭐 제가 텐베거 종목 이렇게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저는 비중 그렇게 많이 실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오래 버티려면 그럴 수밖에 없, 없습니다. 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거를 버틸 수 있는 거는 정말 그 뭔 짓을 해도 못한다. 예. 심지어 이제 인증서를 없애고 해도요, 어차피 마음이 급하면은 일 분, 일, 일 분? 뭐 이, 삼 분이면 뭐 인증서도 다 발급받아서 하는데, 어, 그 몰빵을 한다고 해서 대박이 날 것 같지만 전혀 거기에서 오는 심리적인 압박감 때문에 사고팔고를 또 계속하게 되고, 놓치면, 어, 내가 팔면은 또 올라가고, 또 얼른 사버리면 또 눌리고, 근데 주가는 지나고 나면 우상향. 왜냐면 이렇게 올라, 올라, 오르락 내리는 상승 추세에서도 여기서 팔고 사고 팔, 아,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이 반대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어, 비중을 주, 차라리 줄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 마음이 편해질 때까지. 그렇게 해야만, 비중을 실어서 몰빵해서 내 두 배, 세 배 벌어줄게 이런 거는, 정말 그거는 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뭐 그냥 추천만 하는 사람이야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어, 진짜 이거를 수익 내고 뭐 끝까지, 어, 끝까지라고 하는 것도 좀 그래요. 어느 정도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열 배 넘을, 열 배를 먹으려면 뭐 하루 이틀 만에 끝낼 수 있는 게 아니죠. 결국에는 뭐 일 년, 이 년, 뭐 많게는 또 삼 년 이상도 걸릴 수 있는 것인데, 어, 그 기간 지, 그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어, 견딜 수 있겠느냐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어, 단순히 그냥, 어, 존버? 그러니까 뭐 물렸을 때 버티거나 올라갔을 때 버티고 뭐 요런 이제 상황들이 그냥 뭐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쉽지 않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계속 말씀드릴 겁니다. 어, 분산 투자를 하셔라 라고. 왜냐면 주식의 예측이 어렵거든요. 확신이 있다고 생각하는 종목에, 어, 우리 개인들은 올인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저 역시, 어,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항상 그 이런 생각이 들 때 가장 무서워요. 왜냐? 꼭 물리거든요. 어, 무리를 하게 되고 안 됩니다. 예. 왜냐면 사람이 확신이 있고, 어, 이렇게 또 된다라고 이, 이건 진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내 돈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여기저기서 대출을 끌어다 쓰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 여기서 물리고 불안하니까 공부 시작하고 유튜브나 블로그, 뭐 네이버 뭐 이런 데다가 막 검색을 해보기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뉴스도 눈에 불을 켜고 이제, 어, 시작을 하는데 신경을 안 써야 될 뉴스도, 어, 계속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임원진의 매도도 사실 큰, 크게 우려할 상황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은, 그러니까 계속 이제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불안하니까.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 제가 국내 주식에 관심이 많은 그런 종목인데, 그 종목도 별거 아닌, 그냥 아무것도 아닌 뉴스에 그냥 뉴스가 나오고 주가 흔, 주가가 움직이지도 않는데 이게 악재인지 호재인지 그거를, 어, 구분해 달라라는, 어, 질문도 많이 받습니다. 어, 상당히 그러면은, 어, 주가가 올라가기도 전에 스트레스 받아서 병 생겨요. 그래서, 어, 이 내 마음이 편안해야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실적만 잘 나오고 하면, 어, 주가가 상승할 것 같지만 삼성전자, 하이닉스 보세요. 최대, 사상 최대 실적이 나와도요, 주가가 급락합니다. 그 세부적인 이, 어떤 또 문제가 있을까 이걸 찾아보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그거 찾다가 아, 이것 때문이구나, 더 이상 못 올라가겠구나 매도하면 또 그, 그런 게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지나고 나면. 아, 그래서 내가 해석한 것과 나는 나 혼자의 개인인 것이고, 다른 큰 이 시장의 그 기관과 외국인, 큰 돈들 있죠. 또 큰 손들, 큰 손들이 또 생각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요런 것들을 내 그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거겠지만, 어, 이런 어, 하락과 상승 속에서 어, 뭐 사소한 뉴스, 뭐 그리고 뭐 종목 토론방 가면 쓸데없는 막 이상한 얘기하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신경을 안 쓰고 어, 좀 가시려면은 비중을 당연히 낮춰야 되는 게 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시장의 해석도 최, 최근에 이제 공매도 재개 우려까지 있는데, 저는 우리나라에는 이제 공매도를 어, 재개를 해야 정상적으로 어, 다시 이제 외국인 수급도 많이 들어올 것으로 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왜냐면 공매도가 되고 파생 상품 투자가 돼야 다양한 상품과 전략이, 투자 전략이 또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공매도는 오히려 어, 있어야 그 투자 자금이 어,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어, 얼마 전에 이제 한투에서 한화오션 에이치디 중공업에 대해서 뭐 우리나라 조선주에 대해서 투자 의견 중립으로 하향하기도 했어요. 어, 그러면서 조선주가 급락을 했는데, 또 그런 것도 있죠. 트럼프만 당선이 되면 테슬라가 뭐 거의 한 두 배는 그냥 갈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죠. 고점에서 많이 빠졌잖아요. 어, 그런 걸 봤을 때는 주식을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 무당이 된 것처럼 이렇게 어, 매, 맞, 예측하려고 하지 말자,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고, 어, 이런 이제 개별적인 리스크도 있지만 시장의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경제 지표에 대한 문제들, 뭐 작년 팔월 달에 이유 없는, 이유를 뭐 며칠 찾아야 되는 이런 블랙 먼데이 상황들, 뭐 이런 공포의 변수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요것들을 우리 몇 명이서, 어, 왜냐면은 뭐 운용사나 증권사 같은 데 보면은 어, 사람들이 한 산업만 파는 그런 애널리스트만 해도 두세 명 되잖아요. 근데 우리 개인이 어떻게 이 경제 상황과 이 개별적인 종목의 상황, 뭐 이런 것들을 다 파악을 할 수 있겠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하락이 나오다가도 또 며칠 있으면 이걸 또 고점을 넘어섭니다. 그럼 또 이때 사면 살까요? 어, 샀어요. 그럼 또 이때 또 떨어졌다가 근데 더 떨어질 때도 있어요. 예, 그, 이, 이런 상황에서 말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측을 크게 하지 말자. 예, 확률 게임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어, 예측에 성공해가지고 내가 막 몰빵치고 해서 대박이 날 수도 있겠지만은, 어, <clears throat> 그런 승부사의 기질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또 그만큼의 또 실패할 가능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일부, 어, 다른 계좌로 이런 이제 기본기 포트폴리오를 만드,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 나머지 이제 게임같이 하는 것들은, 어, 분리해서 이제 하시는 게, 어, 더욱더, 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그래서 오늘은 템퍼스AI 투자 점검, 그리고 이런 미국 증시, 어, 뭐 이런 다른 종목들 비교하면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이 열 배 갈 거를 생각했을 때는 작은 그냥, 어, 지나가는 파-, 파동의 하나였, 상승 추세에 나오는 그런 그냥 눌림목 또는 파동의 하나였음을 이제 말씀드렸고요. 어, 제가 아까, 어, 시작하기 전에도 텔레그램 입장 안내 드렸는데요. 어, 종목 리딩 추천방 아니고요. 어, 참고하시라는 자료들을 간간히 올려드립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원래는 이런 것 제가 영상을 찍고 원래 텔레그램을 제 그 후배한테 이제 맡기려고 했는데 후배가 이제 본 다른 이제, 어, 곳으로, 어, 발령이 나면서, 어, 이 모든 걸 이제 제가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직장인이기 때문에 일도 하고 고객 상담도 하고 관리도 하고 그 고객 포트폴리오 관리를 좀 하거든요. 근데, 어, 장중에는 거의 뭐 그런 거에 이제 신경을 쓰면서 저도 이제 다른 텔레그램이나 뭐 다른 이제 뭐 공유되는 정보나 이런 것들을 보면 필요할 것 같은 것들을 이제 공유 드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 이런저런 이제 탐방을 가기도 하고 세미나에 참석하기도 하고 하면서, 어, 이게 막 예상하는 만큼 이제 자주자주 자료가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은, 어, 미리 좀 양해 말씀, 어, 드립니다. 그래서, 어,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계속 이게, 어, 요거에 이제 해야 된다라는 게 어쨌든, 어, 양보다는 질적으로 좀 더 이제, 어, 그런 것들을 해소시키겠다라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어, 이 큐알코드 스마트폰 카메라로 찍으면 주소 나오실 겁니다. 그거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면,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 오늘 일요일 이제 잠 자고 일어나면 다시 이제 일주일이 시작인데요. 어, 모두 힘차게, 어, 또 다음 주도, 어, 활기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